눈 다래끼가 나는 원인은 이제 비장, 열 때문에 많이 생깁니다.
예.
비장, 위장에 열이 찰 때. 그러니까 이제 열이 눈 밑으로 몰리면서 거기에 기름기 같은 거 같이 있으면 뾰두락지가 여기에 나는 거예요. 그래서, 예, 그래서 이제 발끝을 따주거나 손끝에서 피를 내거나 그렇게 합니다.
아, 그래요?
그러니까 음, 그 기름진 걸 먹거나 그래서 여기 빨간 게 돋아난다. 기름, 예, 종기가 생긴다 볼 수가 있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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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닭을 먹고 열이 확 올라오면 이쪽에 지금 이 열이 쌓여서 그렇다 볼 수가 있죠.
닭을 좀 먹어서 그런가?
그럴 땐 닭의 반대 성질이 뭐죠? 차가운 성질이니까 수박을 먹는다든가 오이 냉채를 먹는다든가 그렇게 하면서 이제 발끝에 피를 낸다든가 해서 여기 열을 빼내주면 한 며칠만 지나면 낫습니다.
예.
눈은 지금 현재 몇 퍼센트나 괜찮으세요?
한 칠십 퍼센트.
아까 어떻게 불편했었죠?
눈이 좀 아프더라고요. 막 침침하면서.
예, 침침하고 아팠는데 지금 침 맞고 한 칠십 퍼센트 괜찮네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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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삼십 퍼센트는 어떻게 불편하죠?
그냥 좀, 뭐, 뭐, 좀 그렇죠. 깨끗하게 안 보이죠.
지금도 좀 깨끗하지 않아요?
예, 예, 예.
어떻게 안 깨끗한데요?
뭐, 좀 깨끗한, 물체가 깨끗하지 않죠.
아, 이렇게 침을 맞으면 훨씬 좋아질 겁니다. 이제 피도 좀 낼게요.
예.
예.